네, 1분 기타 코드입니다. 오늘은 A 마이너 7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A 코드에서 3도를 내려서 A 마이너를 만들었습니다. 거기서 A 마이너 7은 여기서 루트음을 반음만 떨어뜨리면 메이저 7이 된다고 했죠. 지난 시간에. 한 음을 더 떨어뜨리면 개방현이 되죠. 그래서 A 마이너 7은 요 두 개만 잡아주는 겁니다. 그래서 A 코드, A 마이너, 요 약지 손가락을 떼주게 되면 A 마이너 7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루트가 하나, 두 개 떨어져서 A dominant A minor 7이 되는 겁니다. A 마이너 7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. A, A 마이너, A 마이너 7입니다. 자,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